죄인의 묵상집 출애굽기 마흔세 번째 이야기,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출애굽기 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이끌어내시겠다던 여호와의 언약은 성취됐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붙잡았던 애굽은 오히려 그들을 내쫓듯이 보냈습니다. 미처 반죽을 숙성시켜 부풀게 할 새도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장정만 육십만 명가량의 큰 무리였으며 야곱이 애굽에 정착한 지 사백삼십 년 만의 일입니다. 이 날은 이스라엘에게 기쁜 날입니다. 여호와의 밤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이 밤을 기억하도록 절기로 지킬 것입니다. 애굽의 핍박으로부터 해방된 자유의 날입니다. 반면 애굽에는 슬픈 날입니다. 견디기 어려운 재앙 끝에 애굽의 생산을 책임지던 이스라엘 백성을 잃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신과 사랑하는 이들도 잃었습니다. 나라의 근간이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곧 있을 심판의 날이 이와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기쁜 날입니다. 여호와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며 그리스도인들은 고통을 받던 세상을 떠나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반면 세상에는 슬픈 날입니다. 가치 있다고 믿었던 모든 것을 잃고 고통은 끊이지 않게 됩니다. 구원받아 천국에 이르는 자를 지켜만 보고 있어야 합니다. 영원한 사망의 자리에 놓이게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 고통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이 고통으로 말미암아 심판날에 기쁘리라는 천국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밤이 곧 이 땅에도 임합니다. 에스엔에스로 가볍게, 말씀으로 강하게, 천구백삼십 말씀 묵상.